어흠, 워런 버팔로라고 하지. 자네 이름이 뭐였지? 자네 이름이 뭐였지? 와, 점점 커진다. 이게 모던합니까? 굉장히 유니크한데? 착각, 착각. 설마 이건가요? 이 진정한 모나리자다. 이게 휠체어가 좀 이상하게 생겼는데? 아하, 프랑스에 있는 게 가짜고 이게 진짜라고 합니다. 박물관을 잘 돌봐주게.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제가 안내해드릴게요. 호화롭게 일할 거라고. 아, 평범하게 일하고 싶은데 이게 또 의도치 않게 또 취직을 해버렸네요. 맞아. 코인이 있었어요. 입장합시다. 크리스티즈 경매장. 아, 진품과 가품을 구별하는 건가요? 참고된 사진을 예로 쓸 수 있으니까요. 어? 아하. 이게 진짜 같은데요? 시작. <laughs> 이게 뭐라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끝도 없이 올라가네. 계속, 계속해, 계속. 아, 잠깐만요. 제발. 아, 할머니. 아, 박막례 할머니 뭐냐고. 와, 이분. 할머니, 제발. 아! <laughs> 끝! 끝! 와, 이 쪼는 맛이 또 있네. 아, 감사합니다. 야, 이렇게 샀는데 진품 아니면 이거 진짜 대박인데? 진짜입니다. 아, 이렇게 하면 이제 5분마다 40K를 번다고 하네요. 쓱, 쓱. 작품에 불빛이 보이나요? 그 작품이 유행하는 의미이랍니다. 뭐지? 왜요? 딴딴딴. <laughs> 궤도다, 궤도. 안 돼! 내가 얼마를 주고 산 건데. 박막례 할머니랑 엄청난 경매를 뚫고 나서 산 거란 말이야. 헐, 훔쳐갔어. 화르륵. 와, 불까지 지르고 간대? No. A few days later. 아, 망했어. 망했구나. 여기서 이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laughs> 딱 봐도 그냥 사채업자 같은데? 그러고 보니까 돈 다 없어졌습니다. 지금 위에.
헐, 여기까지 또 온다고? 또 매직키드 알았죠? 이 말투 뭐야 이거. 와, 이거 열받게 하네. 루비 용알? 와, 여기 비늘처럼 생겼다. 이게 루비인가봐요. 로라크래프트. 오, 좋다. 코인량 30% 증가. 이런 거 너무 좋죠? 아, 여기에다 이렇게 설정을 해주고. 자, 그새 돈을 벌었고. 오, 많이 버는데 생각보다? 오케이, 돈이 좀 있으니까 경매장 가봅시다. 고양이 없으니까 패스. 눈 감고 있으니까 패스. 1분 안에만 보면 되니까 지금 시간 좀 있거든요. 비교해봐. 그림자 하나까지도 똑같아야 돼. 이거 눈 색깔 좀 다르다고 가품 되는 순간 큰 돈 날립니다 진짜. 자, 경매 가자. 초반에 입찰. 아, 김종국. 제발. 아, 쉽게 갑시다. 박재범님. 제발. 아, 진짜. 아, 뭐냐고. 나 이거 무조건 살 거야. 나 이거 양보 안 합니다 진짜. 갑니다. 이거 진품이거든요. 그만. 아, 진짜. 아, 이 밀당 대박이네 이거. 오케이, 여기서 끝. 됐어. 와, 이 정도면 싸게 샀다 그래도. 진짜입니다. 잠깐만, 작품의 가치를 알려주는 게 그거보다 비싸게 사면 손해라서 그런가요? 이거 지금 이게 진품인 것 같은데? 잠깐만. 와, 이거 진짜 헷갈린다. 이건 색깔이 다르고 이게 진품 같은데? 이거 맞아. 근데 보고 오자. 여긴 시계, 이상한 시계 있고. 아, 맞네. 자, 처음이 진품 맞았습니다. 아, 박막례. 이거 봐, 그냥 넘어. 133. 아니야, 살래. 아, 제발 포기 좀 해라 좀. 또 비싸게 샀네 이번에도. 자, 이것도 전시를 하고. 아, 직원이 없어 이제. 직원 한 명 더 배치해야 되는데. 오케이, 가자. 직원!
킹투탕! 와, 4개 대박. 와, 40% 증가합니다. 바로 위치시키고. 와, 그냥 광고 봤는데 4배, 이거 별 4개짜리가 나왔습니다. 좋아, 이 정도 이렇게 돈을 벌었으니까 다시 경매장으로 한번 가볼까요? 오케이, 200 됐고 가자. 이거는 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진품이다 하더라도 별로 이렇게 낙찰받을 이유는 없는 것 같은데. 와, 입꼬리 살짝 바꾼 거 봐라. 자, 일단은 이게 진품인데 전 낙찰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필요한 게 아니었거든요. 이거 아까 처음에 봤던 건데. 근데 전 필요 없거든요. 아, 입이 다르고. 이거 진품 같다. <laughs> 이거 딱 봐도 티나잖아. 눈이 다르잖아. 아, 두 번째 진품. 고! 아, 이거 말 아니고 용 필요했는데. 이것도 다시 넘어가야겠다. 진품은 이거다. 앞머리. <laughs> 앞머리 미묘하게 다른 거 보소. 진품은 두 번째고, 첫 번째는 이거 뭐야? 이게 없습니다. 뭐라고 그랬대지, 이런 거? 앞에? 그래서 이게 진품인데 저는 하지 않겠습니다. 아, 이게 필요한 게 잘 안 나오네. 퀘스트는 받았는데 저게 나와야 낙찰을 하는데 이거 경매 일부러 안 내보내는 거 아니야? 콜렉션. 아, 여기 안 나올 수도 있구나. 그러면 이거 다 낙찰 받아야 되네. 그래, 계속 반복되네. 이거 무조건 낙찰 받아야 되는 것 같아요. 됐다, 여기 소답이 갑니다. 용이다, 용. 필요했던 거. 아, 역시. 근데 이거 낙찰 받을 수 있을까요? 여긴 수염 때문에 안 되고. 이게 진짠 것 같은데. 아, 맞다. <laughs> 아, 이거 뭘로 만든 거지? 이거 왜 갑자기 오이가 생각나죠? 이게 약간 오이비누로 만든 그런 느낌인데? 오이비누 같은데? 와, 시작가부터 센 거 보소? 뭐야? <laughs> 나 거의. 아, 이거 뭐야? 하지를 못해. 이거 어떻게 한 번도 못해요, 이거. 아, 나도 입찰 눌러보고 싶다, 이거.
3M이요? 아니, <laughs> 저기 4M. 그래, 얼마 입찰되는지는 한번 보자. 설마 5 넘었어요? 와, <laughs> 아, 이만큼 벌어와야 돼? 박막례 할머니 돈 많았네? 와, 대박. 얼마야, 그래서. 와, 요즘 게임들 진행이 이렇게 안 되네. 계속 턱턱 막히게 하네요. 아, 할머니. 아니, 끝까지. 자, 이렇게 경매하는 게임 경매왕 한번 해봤습니다. 당연히 진짜지. 아, 재밌었다. 재밌네요. 뭔가 애니메이션도 잘 만든 것 같고. 하지만 앞으로 어마어마한 방치가 남아있다는 거. 그래서 여기서 끝! 좋았습니다.